고민 상담소 김폴카 런치박스. 안녕하세요. 고민상담소 김폴카 런치박스 이유진입니다. 자, 지난주 제가 좀 무리를 일으켜서 이번 주엔 차분한 마음으로 오늘은 어 약간 응? 성시경 버전으로 가겠습니다. 요즘 뭐 뚱시경이 또 유행이던데요. 그죠? 제가 수업 시간에 가끔 말씀드렸죠. 개인적으로는 이제 뚱시경보다는 이제 나선욱을 더 좋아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여러분 중에는 또 우울할 때 보면 괜찮다. 그죠? 아는 형님의, 아는 친구의, 아는 원장님의 동생이요. 자, 오늘 사연은 그렇게 아는 분한테 온 건 아니고요. 그래서 특별히 어, 오늘 사연 제목은 이제 일하면서 수험생활 병행 가능한가? 뭐 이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직장인 수험생 분이신 것 같아요. 음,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저도 뭐 그랬었고요. 저도 과거에 이 사법시험 이 차 시험 떨어지고 나서 한동안 직장생활도 했었습니다. 근데 계속 직장생활 하면서 마음 한켠에 남아있는 건, 아, 내가 왜 뭐 저 따위 응? 직장 상사한테 뭐 저, 아, 내가 진짜 시험만 붙었으면 저거 그냥 구속시켜! 막 이건데, 아, 그러다가 이제 다시 뛰쳐나와서 공부를 했었는데, 근데 저는 일 차 시험은 또 붙었어요. 어, 공부를 한동안 쉬다가 해도 어, 독서실 총무 알바 뭐 이런 거 하면서 붙었는데, 근데 문제는 참 쉽지 않습니다. 이게 직장이 됐던 알바가 됐던 일하면서 공부하다 보면 음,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사연입니다. 여러분 중에도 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사연이 되겠죠. 자, 한번 내용을, 이분의 내용을 한번 들어보죠. 이직을 준비 중인 직장인 수험생입니다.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 아무래도 체계적인 공부가 어려운데요. 한 과목씩 뽀개기 하는 공부 방법도 괜찮을까요? 알려주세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음, 정답은 어렵진 않습니다만 한 과목씩 뽀개기 한다는 건 뭐 형사법하고 경찰학하고 그 다음에 헌법하고 이렇게 하는 그 방법도 뭐 있습니다. 어, 예전에 이제 제가 공부했던 이제 사법시험 같은 경우에는 학원 커리가 우리 지금 학원 커리와 달리 한 과목씩 한 과목씩 이렇게 끝내고 전체 쭉 하고 쭉 하고 그렇게 했어요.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어떤 게 정답은 없거든요. 정답은 없는데 이거는 감수해야죠. 막 한 과목하고 그 다음 과목하고 그 다음 과목 이렇게 하면 하나의 이제 단점이 뭐냐? 한 과목 끝내고 두 번째 과목 하다 보면 그 앞에 과목에 대한 내용이 가물가물하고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기억이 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죠. 그래서 두 번째 과목 할 때는 아유, 그래도 아직 한 과목 더 남았는데, 아씨, 저거, 아, 형사법 다 까먹.
이런 불안한 마음을 잘 이겨내야 됩니다. 어쨌든 간에 이건 세 과목을 같이 하더라도 한번 순환이 지나갈수록 앞에 것을 모두 다 잊어버린 게 아닐까라는 불안감이 있어요. 근데 그것만 이겨낼 수 있으면 괜찮고요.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미 지나간 건 다 잃어버리겠죠. 머릿속에서 이제 잊어버리겠죠. 잊어버리겠는데 그런 불안감을 좀 줄이면서 특히 인강생들은 한 과목 끝, 한 과목 끝, 한 과목 끝 이렇게 해도 나쁘진 않습니다. 그런데 그 아무리 인강생, 인강으로 공부한 학생이라도 이왕이면 어때요? 가장 최근에 강의를 듣는 게 어, 조금 더 마음이 편할 수 있겠죠. 그걸 생각한다면 뭐 직장을 다니고 있더라도 이 실강, 실강을 듣는 이 현강 이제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강의하고 어, 비슷한 추세로 이렇게 시기에 맞춰서 듣는 게 좋다. 아, 그 점이 좀 장점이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. 그래서 나쁘진 않다. 다만 이 자신의 마음가짐이 문제다. 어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래서 한 과목씩 뽀개게 하는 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걸 좀 더 선호했던 것 같아요. 과거에는. 그래서 근데 이건 사람의 성격이고요. 어떤 방법을 취해도 뭐다? 반복을 해야 됩니다. 한 회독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아무리 직장을 다니고 계시더라도 어, 일 회독, 이 회독, 삼 회독 뭐 이 정도 쭉쭉쭉 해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사실 이 오늘 여쭤보신, 저에게 이제 물어보신 이런 것보다는 어, 이런 것보단 더 중요한 건 뭐다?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어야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저도 지금 뭐 일하면서 한번 여러 가지 자격증에 도전해 볼까 라고 고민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렇죠? 시작만 했습니다. 시작만. <laughs> 이게 시작만 했어요. 책이 집에 있어 막 있는데, 아, 희한합니다. 아, 뭐가 희한하냐. 이 수험생이라는 게 좀 쉽지 않아요. 그리고 또 전 또 여러 가지 직장보다 더 무서운 난관이 하나 있어요. 호암마보다 무섭다는 이 쌍둥이 새끼, 아, 쌍둥이 분들이 있기 때문에, 이놈들이 있기 때문에, 아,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러 마음가짐. 어, 아주 피곤한 날도 있겠죠. 어, 피곤한 날도 있는데 딱 삼십 분만이라도 하루에 매일매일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예전에 이제 사법시험 그래도 일 차 시험 붙을 때는 뭐 친구들하고 술자리가 있는데 전 술을 안 먹는데 술자리엔 있었어요. 근데 들어왔는데 새벽 두 시야. 근데 모의고사 일 회분 풀고 잤어요. 또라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완전히 하루를 버리지 마시고 가능하면 쭉쭉 이어서 공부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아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저희 김폴카 런치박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도 우리 김폴카 런치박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럼 지금까지 고민상담소 김폴카 런치박스였습니다. 잘 자요. 안 비슷한가요? 아, 자면 안 되죠? 오후에 졸면 죽여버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녁 때, 어, 잘 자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